집 앞인데 길 건너 일하는데 오늘 같은 날 약속하는 것도
모임을 위해서 안 왔는데.
아니 친구하고 말고 약속 가고 싶어서
친구 <laughs>
근데 여기
이렇게 먹어야 돼. 어? 아, 틀리야. 이렇게 먹어. 우리처럼 한 번에 먹어도.
어떻게 해?
우리는 소맥했어요.
소맥입니다.
선생님 밥 비용 안 합니까?
그, 아까 밥비용 했어요.
단장님 이제 하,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
오늘 즐거웠습니다. 다 행복하길 바랍니다.
이게 해물탕입니까?
이거 해물탕이에요.
네.
하고 전복이 들어가는 게 해물탕이에요.
네. 어, 전복하고.
사장님,
네.
예. 이것도 다 살아있는 조개예요.
예.
가리비하고 귀한 정도네.
네.
사장님 여기 삼성이 우리 맛에 좀 진한 농담을 해도 됩니까?
아, 아무도 안 됐습니다.
살아있는 문어를 주고 이러면 이분들 집에 못 가는데 오늘.
교장 선생님을 위해서 만든 건데.
그러니까 제가 이거 살아있는 문어를.
일하는데 일하는 역시 우리 우리 사장님이 안 하시네. 교장선생님 교장선생님 그동안 잘하셨으면 대우가 좋을 것이고 만약에 잘못했으면 대우가 주인 사장님 엉망일 거라고
네. 아. 교장 선생님 완전 제가 팬이죠.
우리 교장 선생님이 잘하셨는
네. 아, 처음 보면 모르시겠습니까? 아니, 합창단에서 잘 못하시는가요?
교장선생님 바로 앞에 앉아있어요. 생각하는데 너무 질투될라.
아.
생겼네. 감사합니다. 너무 진하게 하면 허리가 아픈가 봐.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오, 딱 야, 세 사람 딱.
네, 언니.
너무너무 재밌게 얘기를 잘하셔가지고 제가 존경합니다. 네, 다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식사 많이 먹어라.
엄마 그만 찍고 빨리 먹어.
알겠다, 알겠다. 야, 그거잖아.
이 키조개가 서해안에서 그 서해안하고 남해안에서 나는.
왜 다 부지러웠어요.
제가 사실은
우리 반찬
바꿔서 나오고
네, 더 부어주세요.
아, 아이고, 이거 먹으니까 참 좋네.
이번 문어는 추자도. 추자도 통영 이런 데서 오는데 이 오늘 거는 추자도 거예요.
예.
자,
엄마가 섬마다 맛이 다르더라고.
자, 살아있는 문어하고 전복, 가리비, 키조개, 소라도 다 살아있는 거였고요. 모시조개, 그 다음에 대합, 가리비, 이게 다 살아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해물탕 다른 집에 가면 좀 써요. 저희 집은 안 써요.
이게 택배로 이렇게 한단 말이죠.
택배로 하고요. 이 근처는 저희가 배달합니다. 해물탕. 네.
가리비하고 오징어는 배에서 나오고
가리비도 살아있는 거예요.
어패류는 이제.
우리 혜영은 밥만 먹는 게 진짜 먹기 싫어.